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아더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아더코인 같은 경우에 가격적으로 봤을 때 최근에 굉장히 많이 빠졌고 오늘도 솔직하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이걸 가지고 가는 게 맞는 걸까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빠질 만큼 빠졌고 빠져봤자 조금 더 빠지면 여기 딛고 올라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여기에서 잘만 우리가 포지션을 만들어낸다면은 충분히 여기에서 어느 정도의 손실을 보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를 회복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 기회를 가지고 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건데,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을 해보면 좋을 만한 내용들, 그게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기에 집중해서 아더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비트코인도 그렇고 시장에 돈이 계속해서 들어오다 보니까 그만큼 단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상당히 많이 보여지고 있죠. 한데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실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단타를 포기해버리기 때문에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이러한 기회가 있을 때 조금이라도 잡아보시라고 어떤 걸 보내드리고 있다. 자, 정확하게 오늘의 코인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내용 나갔었냐면요. 남들 다 아시는 일요일이었죠. 10월 22일 일요일 오전 9시 33분에 알파쿼크 1420원에 1590원 12% 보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습니다. 왜 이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냐면요. 일단 완벽하게 저점에서 들어갔던 건 아닙니다. 하지만 충분히 상승하고 고점에서도 꾸준하게 누군가가 매집을 하는 모습 확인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 높겠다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그래서 주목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어떤 모습이 추가적으로 보여지게 되었냐면 계속해서 아래로 한번 뺐다가 올리고 뺐다가 올리고를 반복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거 빼는 자리에 딱 보여지자마자 기회가 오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해갖고 여러분들께 이 자리에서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자, 몇 분 만에 올라갔다? 예, 채 2시간, 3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한번 이렇게 올라갔고요. 이후 한 번 더 개미털기가 진행된 다음에 본격적인 급등의 모습이 보여지기 시작을 했고, 그게 현재의 고점까지 올라와 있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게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목표가로 여기를 의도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우리가 처음에 목표로 하였던 12% 수익 달성 가능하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 하나만 하더라도 무리 없이 불편함 없이 걸어만 놨더라도 12% 가능했겠구나라는 게 확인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종목만 있었을까요? 아니었죠. 그 전에도 있었죠. 정확하게 10월 19일 목요일 오후 9시 2분에 아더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지금은 이 아더라는 종목이 조금 많이 빠졌다라고 하더라도 얼마까지 올라갔죠? 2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애초에 목표로 했던 건 112원이었는데 200원까지 올라갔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목표에서 최소 80%는 더 많이 상승을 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100원 아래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려가지고 거기서 끝까지 홀딩을 했다면 며칠 만에 100%의 수익이 만들어졌다라는 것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애초에 그냥 목표로 15%, 12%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100% 달성이 되었다라는 거는 배제를 하고 그냥 이 최소치들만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자면요. 그래도 여전히 수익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종목 합쳐서 27%가 나오게 되었거든요. 그럼 1,000만 원이면 270만 원인데 혼자서 단타했는데 이 정도의 수익을 못 뽑아냈다? 그러면 제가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이 참고하게 된다면은 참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것만 하더라도 단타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 많이 덜어낼 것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 이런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 방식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도록 하자면요. 자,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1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답장 문자로 이런 식으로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거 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확인하시고 괜찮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저와 함께 매매 진행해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도움이 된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아더코인 테마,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종목은요, 신규 유저가 유입이 되었을 때 그들에게 보다 더 블록체인 사업 잘할 수 있게 돕는 이러한 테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체적인 플랫폼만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기 때문에 이더리움과의 연결성을 높여갖고 smart contract에 상당히 많은 공을 들이고 있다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여기에서 들어야 하는 생각은 뭐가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새롭게 진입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든가 아니면 전체적으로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시장에 유동성이 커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아더도 여기에 수혜를 받아서 올라갈 수 있겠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사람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쉽다라고 할 수 있어도요, 유동성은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공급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걸 어디서 볼 수 있냐면 당장 비트코인만 하더라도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이 엄청나게 급등하고 블랙록에서도 지금 티커를 구매를 했다라고 이야기 드리려고 있거든요. 투자 들어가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건 유동성 지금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고 괜히 비트코인 오늘 또 한 번 업비트 기준으로 6% 이상 오른 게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ETF는 비트코인만 움직일까요? 아니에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그레이스케일 이더리움 신탁 현물 ETF 전환 신청 심사 돌입했다라고 현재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더 입장에서는 야, 이거 사업적으로 잘 되는 최고의 순간이 하나씩 하나씩 보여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전보다 확실하게 좋은 것들이 불특정 다수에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 계속해서 빠지기만 할까요? 아니죠. 여러분, 최근에 만들어졌던 이러한 급등 다시 한번 반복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비슷한 테마를 가지고 있는 체인링크나 이런 종목들 한번 보세요. 지금 어떤 모습 보여주고 있죠? 물론 오늘은 약간 쉬어간다라고 하더라도 최근에 급등 연이어서 하면서 고점에서 자리를 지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올라가지 못한다라고 하더라도 순환매가 도는 모습 꾸준하게 보여지게 되면은 아더의 순서는 분명히 오게 될 거고 힘이 있다라는 걸 증명했기 때문에 2차전의 가능성 굉장히 높으니 우리는 현재 위치에서 조금 더 빠지더라도 최대한 낮은 가격의 단가를 잡아가는 이러한 전략을 취하면 좋은 결과 만들어갈 수가 있다 이겁니다. 설령 여기서 추가적인 매집을 못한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마이너스 좀 많이 보고 있잖아요. 홀딩하면은 손실 줄여나가는 거 계속해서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꼭 좀 감안을 하시면서 아더 종목 보셨으면 좋겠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게 혼자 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뭐 시간 때문이든 뭐 각자의 이유가 있기 때문이든 뭐가 됐든지 간에 이 어려움이 있으면은 매매를 진행하는데 좀 난이도를 느끼시는 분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게 문제인 거죠. 근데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이렇게까지 우리 중요한 내용들 공부를 했는데 이렇게 알면서 놓치면 좀 많이 아쉽지 않겠습니까? 아니, 이거 힘 있는 거 받고 충분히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데 이 수익 하나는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겠냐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은 여러분들 도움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요. 아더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러한 전략들 있죠. 영상 길이 때문에 다 담지 못했던 디테일이랑 경우의 수까지 더해가지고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것만 보시더라도 충분히 여러분들의 전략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퀄리티를 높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이고, 퀄리티가 좋아진 전략은 여러분들께 좋은 결과를 만들어줄 가능성을 높여주겠죠. 그럼 그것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충분히 아더 마무리를 잘 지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왜 이렇게까지 시간과 노력을 더해가지고 전략 작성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 걸까요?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win 도움을 드리고 저도 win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전략이 괜찮았다, 너 노력한 거 내가 인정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나중에라도 괜찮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 지인분들에게 여기 좀 잘하더라 한번 봐봐 입소문 한번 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내 종목이 길어지게 되다 보면은 지금 주변에 단타로 먹을 수 있는 종목이 엄청나게 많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꾸준하게 보여지게 되면은 사람인 이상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먹을 수 있는 게 눈 앞에 보여지고 있는데, 근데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면 그렇게 해서 일부라도 단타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물리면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어차피 종목 끌고 가고 있는데 여기서 또 한 번 더 물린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고생이 이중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왕이면 조금이라도 확률적으로 높게 여러분들이 단타하시라고 저 같은 경우엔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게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 오늘의 코인입니다. 자, 최근에 어떠한 오늘의 코인이 나갔는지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10월 22일 일요일, 남들 다시는 일요일 오전 9시 33분에요. 알파쿼크 1420원에 1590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가 어떻게 되었냐면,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께 완벽한 최저점에서 소개를 해드렸다? 아닙니다. 올라오고서 약간의 고점에서 횡보하는 구간에서 수급 꾸준하게 들어오는 거 보고 아, 이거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9시 가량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런 다음에 채 3시간, 4시간 지나기도 전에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서, 그리고 현재 가격 언저리에서 여러분들께 목표를 잡아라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12% 달성 가능했지만 지금 당장 매도를 해도 12% 가량의 수익이 만들어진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만큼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12% 수익이 달성 가능한다. 제가 굉장히 넉넉하게 가격을 드렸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자, 그런데 이 알파쿼크만 있었을까요? 아니죠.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정확하게 10월 19일 목요일 아더코인 여러분들께 98원에 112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렸는데, 자, 아더 어떻게 됐죠? 지금은 좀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됐다라고 하더라도 제가 딱 말씀드리고 나서 100원 아래였는데 200원까지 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15% 수익 달성이 완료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최소 15%는 달성되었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그 이상의 수익 극대화가 완성이 되었다라는 걸 아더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조금 더 끌고 간 거는 배제를 하더라도 목표 수익률 이것만 계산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얼추 27% 정도의 수익이 만들어졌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근데 만약에 단타를 하려고 했는데 그동안 나는 이렇게까지 수익을 못 뽑아냈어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드리는 오늘의 코인 참고를 하시게 된다면은 비교적 수월하게 매매 진행을 하시는데 어마어마한 도움을 얻어가실 수가 있겠죠. 그럼 이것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단타로 힘들다 라는 얘기는 좀 많이 덜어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시라고 제가 이렇게 보내드린 것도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께서 다음 종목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문의가 상당히 많은데요. 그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자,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1 이런 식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 확인하기 쉽게 이렇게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된다? 문자 확인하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그에 맞춰서 저랑 같이 이 매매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